아, 어, 씨발. 야, 잠깐만. 야, 피자 보자.
야, 피자만 보자. 아씨, 그럼 나 보는 거 찍을게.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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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달려. 이게 뭐야?
우와, 씨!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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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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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어머, 뭐야? 아, 미쳐. 야, 이거 그밤 같아.
야, 개 좋아.
그래서 병찬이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 밤 이어, 이어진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 어, 뭐야, 뭐야, 수빈이야?
어머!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시계 잡는다. 어머!
어머, 얘 진짜 짜증이. 야, 근데 약간 그밤이랑 하울링이랑 다 섞어놓은 느낌 아니야?
얘 장난아? 다시 볼래, 다시 볼래, 다시 봐.
아니, 아니야, 다시, 다시 봐봐. 야, 뭘 던졌어. 아니, 잡는 애가 있거든?
멍청시.
아, 병찬인데 이거? 아, 나 죽어.
멍충, 멍충.
멍충, 멍충.
멍충.
왜 이렇게 폭죽 사야지.
저, 우리는 지금 바다에 왔으니까 폭죽을 사드릴게요. 걔 오랜만에 돌아온 나의 브이로그. 나 이번 건 진짜 편집하겠어.
일할 수 있네.
사면 되지 뭐. 이건 뭐야?
몰라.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렇게 바닥에 세워놓고 하는 거 아니야?
음, 이거 여섯 개 사서 빅톤 하자, 우리. 어때?
그래.
V I C V I C T O N. 해야지, 이걸로. 여기서 사진 찍어야지.
이거 해야지.
이거 몰랐어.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하나도 안 뜨거워.
그래, 하나 뜨거. 야, 큰 걸로 사. 많이 찍어. 너 많이 할 거잖아. <laughs> 그치? 하트도 하고 혼자 해야 될 거 아니야. V I C T O N도 하고.
<laughs> 어떻게 알았노?
당연하지.
이거?
브이로그? 할까봐.
이거 사?
얘만 안 하네, 이제? 이, 이게 뭐야, 이러고 있는데 십오 발.
야, 난 이런 게 탐나.
아, 위험해.
아니, 아니, 어?
야, 얘 진짜 오는데 무슨 요즘은 다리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다 막 이러는 거임, 할머니처럼.
이런 게 나은 거 아니야? 어이씨, 브이로그 찍다 차에 뒤지겠네. 짠, 이렇게 보여줘, 그거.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나도 이거 한 번밖에 안 해봤어.
어이씨.
아니, 사람이 진짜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
아, 오늘 오늘 금요일 밤이라. 어디가 있는데 화장실이?
어떻게 바다야, 얘들아. 나 슈아 성대모사 개 잘하잖아.
얘들아. 어머.
그냐라고, 그냥.
여기서 네가 제일 시끄럽어. <laughs> 어디 갔냐?
어디 간 거야, 애들? 우리 사진 찍는 사이에?
야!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
야!
모래
어, 갑자기, 야, 우리 사진 찍는 사이에 나 사라져가지고 놀랐잖아.
모래 모래가 또 개 들어가서 발에.
그래서 바다 올 때 여러분 크록스를 신으세요. 어, 이거 지티에이 같은데? 뭔지 알지? <laughs> 이 구도가 지금 어때?
그래서 이건 서로 어,
와, 얘들아, 진짜 바다에 어때? 와, 어떡해.
아, 기죽어. 거의 짐벌이야, 쟤.
이거 뭐야?
어. 자신 없어 버려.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에이, 귀엽겨.
얘들아, 그냥 들자. 어, 내가 해줄게.
어, 그래, 들자, 들자.
한 명이 세. 어.
너 이게 양쪽으로 들고 있어? 아니, 판다는 얘기 아니야? 그거 다 우리까지 생겼는데, 그거? 네 명이서?
야, 야, 야.
야, 이거 안 처분해야 돼, 이거.
어이, 돈은 갚으셔야지.
나를 찍어!
그래, 개잘 파고 있어.
안 보이는데?
얘들아, 나, 나 짱구야. 열심히 한 거. 뭐? 너가 뽑을 기회를 줄게.
뭐라고? 세워져 있는 게 너무 개찐따 같아, 혼자.
<laughs> 엄마, 엄마가 뽑아.
뭐야.
덜렁.
이거 내가
엄마 뽑아. 덜렁.
덜렁. 깨어남 짜증남. 내가 찍을게.
얘들아, 아니, 나 붙인다, 얘들아.
너 주성도. 네.
우와! 엄마 멋있어.
변해가는 계절들을 막아줄 거란 그런 말로 너를 붙잡을 순 없지만 많은 계절을 마주칠 너에게 이 마음 하나를 비춰주려 해. 떠나는 걸음이 마음이 흐려지지 않게. So please don't cry.
야, 지불놀이밖에 안 돼. 그러니까. 한 명이 존나 찍어줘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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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꽃 튀어. 좀만 옆으로 가봐. 얼른 와봐.
아, 밝기 낮춰야 되는데.
야, 하트. 하트 반쪽, 반쪽아리.
하트. 반쪼가리.
진짜 모두가 없다. 왜 이래, 우리?
이게 무드야. 이게 우리 무드라고. 빅톤 만들기 개같이 실패.
야, 이거 규진이 형 봤냐?
어. 그리고 야무지게 라면도 먹어줍니다.
와우.
열심히 먹어.
내 것도 되게 색깔이가. 아, 역시 나는 신라면이야.
야, 진라면이지. 진라면이지.
곱창 먹고 싶다.
안녕.
가자.
안녕. 야, 잘 가. 어. 야, 김따찌 잘 가. 아무도 김씨가 아니지만. 김, 수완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감. 안녕. 다음에 또 만나. 다들 안녕해줘. 더 크게. 안녕. 안녕.